오늘의 첫 번째 keynote 발표입니다. KT 서호영 상무님을 모시고 언택트 시대, 차세대 컨택센터 미래와 AI라는 주제로 오늘의 컨퍼런스의 포문을 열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KT 서호영입니다. KT가 보유한 다양한 AI 기술을 활용해서 기업의 컨택센터 운영 그리고 기타 고객 접점 운영에 도움을 드리는 일이 제가 KT에서 맡고 있는 일입니다. 네, 저희 KT는 280만 가입자를 확보한 기가지니, 그리고 51만 세대에 공급 중인 AI 아파트 사업, 그리고 국내 최초로 시작한 AI 호텔 사업 등 다양한 AI 사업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업들을 통해서 확보한 역량을 가지고 저희 AI 컨택센터 사업도 추진 중인데, 제가 KT에서 맡고 있는 사업이 바로 AI 컨택센터 사업입니다. 네, 오늘의 주제를 간단히 요약하자면 다음에 두 가지입니다. 컨택센터 DX가 왜 필요한지, 그리고 컨택센터 DX의 필수적인 AI 솔루션에는 어떤 것들이 있고, 또 그 솔루션들의 도입을 통해서 각각의 기업들이 어떤 효과를 거둘 수 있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네, 먼저 컨택센터 DX가 왜 필요할까요? 한마디로 설명드리자면 컨택센터를 이용하는 고객, 그리고 컨택센터를 운영하는 기업, 그리고 컨택센터의 핵심 인력인 상담사, 이 세 이해관계자 모두가 만족하기 위해서입니다. 컨택센터의 이용 고객은 시간의 제약이 없이 언제든지 24시간 365일 문의를 하고 지원을 해당 기업으로부터 받고 싶어 합니다. 컨택센터의 운영 기업은 이전에도 그랬지만 특히나 코로나로 인해서 대면 채널의 운영이 많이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통적인 비대면 채널인 컨택센터를 통해서 기존의 CS뿐만 아니라 마케팅 그리고 세일즈의 비중을 높여야 합니다. 그리고 상담사는 그 직업이 힘든 직업입니다. 감성 노동이기 때문에 근무 환경이 여러모로 지속적으로 개선되기를 희망합니다. 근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시면 기업과 이 컨택센터의 새 이용 주체인 기업, 고객, 상담사 이 세 주체의 이해관계에는 상충되는 요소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24시간 365일 응대를 하려면 기업의 입장에서는 관리 업무의 증대 그리고 비용이 증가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을 상담사가 상담 업무로서 해결하려고 하면 그 업무가 너무 가중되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것이 바로 AI이고, 이런 AI 기술 도입을 통해서 AI가 사람을 돕고 이 사람을 도움으로써 이 세 이해 주체자 간의 갈등 요소를 해결하고 컨택센터 DX를 실현해낼 수 있는 것입니다.
네. 일반적으로 이제 컨택센터 DX를 고려하는 기업들이 거쳐가는 단계를 좀 나눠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가장 기본적인 단계이고요. 그 녹취 데이터 형태로 쌓여있는 음성 데이터를 우선 기본적인 엔진 도입을 통해서 자산화를 해야 됩니다. 이를 통해서 아주 이제 기본적인 분석 기반을 갖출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도입되는 솔루션은 대표적으로 STT, TAO 같은 엔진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 단계는 AI 기반의 통합 플랫폼 그리고 빅데이터 분석 시스템을 도입하는 단계입니다. 이 과정에서는 챗봇이라든지 voice bot 그리고 AI KMS와 같은 솔루션이 활용됩니다. 이러한 과정을 거쳐서 이제 최종적으로 도달해야 되는 단계는 지능형 AI 컨택 센터입니다. 고객의 요구에 맞추면 그리고 지능화된 대응을 할 수 있고 컨택 센터의 마케팅 기능, 세일즈 기능 등을 강화할 수 있고요. 그리고 생산성을 이런 노력들을 통해서 향상시킬 수 있게 됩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컨택센터 DX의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저희 KT 고객센터의 DX 사례를 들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KT는 AI 음성인식 연구를 95년도부터 해왔고 17년도부터는 본격적으로 컨택센터에 AI를 적용하는 일을 해왔습니다. 저희 내부 고객센터인 100번 고객센터에는 17년도부터 준비를 시작해서 18년도부터는 다양한 AI 솔루션을 적용해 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저희 이제 KT 고객센터에 적용한 다양한 솔루션 AI 기술 중에서 네 가지 솔루션을 집중적으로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AI 상담 어시스트, 목소리 인증, 챗봇, 그리고 시장에서 최근에 가장 핫한 트렌드이기도 하고 또 많은 고객들의 관심도도 가장 높은 솔루션인 가상 상담원까지 차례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상담 어시스트입니다. 상담 어시스트는 상담사의 상담 업무를 실시간으로 도와주는 솔루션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 KT 내부 고객센터에서 1년 동안 매주 실제 상담원의 피드백을 반영해가면서 만들었고, 그런 만큼 기능 하나하나, 화면 하나하나에 디테일이 살아있는 솔루션으로 저희 다양한 솔루션 중에서 상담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솔루션이기도 합니다. 상담사 업무를 AI가 보조해 줌으로써 아주 이제 미숙련 상담사도 자신감 있게 상담 업무에 임할 수 있고요. 숙련 상담사도 보다 쉽고 그리고 빠르게 상담 업무를 처리할 수 있습니다. 이제 상담을 시작해서 고객과 대화를 시작하는 그 순간부터 상담이 다 끝나고 종료한 이후에 상담사분들께서 이제 후처리하는 업무에까지 end-to-end로 실시간 지원을 해주는 총 11가지 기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상담 어시스트의 주요 기능들을 간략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제 고객과 상담사 간의 대화를 실시간으로 보여주는 실시간 대화록이 있습니다. 실시간 대화록은 상담사가 하신 말씀, 그리고 고객이 하신 말씀을 분리해서 필터링해서 대화창 형태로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제 대화를 지금 <clears throat> 오고 가는 대화를 실시간으로 분석을 해서 상담사에게 적절한 답변을 추천해주는 기능, 그리고 고객의 통합 정보와도 연계를 해서 그 유치 가능성이 높은 상품을 추천해주는 기능, 그리고 상담이 다 끝난 이후에 업무 유형을, 상담 유형을 자동으로 분류해 주는 기능, <clears throat> 그리고 이선의 관리자가 일선의 상담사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을 하면서 미숙련 상담사분들께 이제 채팅창을 통해서 상담을 적절히 코칭해주는 기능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AI 지원을 통해서 거둘 수 있는 효과는 신입 상담원의 이제 교육 기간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표준화된 상담으로서 휴먼 에러를 줄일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전체적인 업무 처리 시간을 단축할 수 있고요. 특히 그 상담이 끝난 다음에 상담사분들께서 후처리하는 시간을 비약적으로 단축할 수 있게 됩니다. 다음 소개시켜드릴 솔루션은 목소리 인증 솔루션입니다. 콜센터에서 처리하는 업무 중에는 그 본인 확인을 거치지 않고 할 수 있는 업무도 있고, 또 본인 확인을 반드시 거쳐야만 처리할 수 있는 업무도 있습니다. 목소리 인증은 지문과 같이 개인별로 구분되는 목소리의 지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성문으로 본인을 확인할 수 있는 솔루션입니다. 일반적으로 고객센터에 전화하게 되면 성명이라든지 생년월일, 주소, 또 어떤 방식으로 요금을 납부하는가 같은 정보를 이제 질의를 하고 확인을 함으로써 그 본인 여부를 확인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목소리 인증을 도입하게 되면 이런 절차들을 건너뛸 수 있게 되어서 굉장히 편리합니다. 그리고 홍길동 고객님이시죠 하면서 고객을 먼저 알아봐 드릴 수도 있어서 상담 분위기도 굉장히 좋아질 수 있습니다. 고객의 본인 확인에 소요되는 시간도 절약되기 때문에 전체적인 컨택센터의 생산성이 높아지는 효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다음은 챗봇입니다. 이미 2010년도 중반에서부터 여러 기업에서 콜센터에 가장 먼저 적용하기 시작했던 아주 대표적인 솔루션입니다. 챗봇 도입을 통해서 효과를 본 기업도 있고, 반대로 도입은 했는데 크게 효과를 못 본 기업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챗봇 이용료를 끌어올리고 그리고 지속적으로 유지하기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입니다. 저희 KT는 16년도에 처음 챗봇을 도입했고 그 운영 측면에서도 노하우를 굉장히 지속적으로 쌓아오고 있습니다.
시나리오를 어떻게 효율적으로 개선할 건지, 그리고 친근하고 고객 입장에서 일관성 있는 답변을 어떻게 제공할 건지, 그런 말들을 고객 친화적으로 표현해내는 카피라이팅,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챗봇이 이제 전체적인 고객 관점의 이용 여정에서 불편 사항들을 지속적으로 파악하고 또 개선해 나가는 노력 또한 굉장히 중요합니다. KT 고객센터 챗봇은 이러한 노력들을 지속적으로 기울여 왔고, 그 결과로 고객의 친근한 일종의 페르소나를 갖게 되었고, 이용 만족도 또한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월평균 이용 고객은 지속적으로 증가 중이고요. 그 챗봇 응대 중에 상담사로 챗봇이 응대를 하다가 상담사로 다시 호로 인입되지 않고 챗봇 스스로 완결적으로 응대를 하는 비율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챗봇을 통해서 세일즈로 연결되는 건수도 많이 증가 중입니다. 다음은 voicebot입니다. 가상 상담원인데요. 그 voicebot 도입을 검토 중인 기업이시라면은 아래 이제 두 가지 점을 우선적으로 검토하시기를 권고드립니다. 첫 번째는 어떤 업무에서부터 어떤 단계로 이 voicebot을 적용할지입니다. 저희 KT의 경우에는 상담 유형을 분류를 했고요. 그 상담 유형을 기반으로 단순 문의에서부터 순차적으로 적용하는 것으로 하고, 또 이용 고객층도 디지털에 상대적으로 익숙한 20대에서 40대 고객 응대에 우선적으로 voicebot을 적용하는 것으로 결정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용 고객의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AI가 아무리 뛰어나도 사람보다 일을 잘할 수는 없고요. 그리고 사람만큼 자연스러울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사람 대신에 voicebot이 이제 응대를 함에 있어서 이용 고객의 불편이 어떤 지점에 존재할 수 있는지, 그리고 그런 불편 사항들을 어떻게 최소화할 것인지에 대한 관심과 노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voicebot에도 다양한 AI 기술을 적용을 해서 그 상담 태도, 그다음에 상담 방식이 최대한 사람과의 상담과 유사하게 느껴지도록 잘 설계하는 것이 필요하고요. 만약에 이제 voicebot이 응대에 실패하는 케이스도 대비를 해서 그럴 경우에 고객에게 미치는 영향이 최소화되도록 전체적인 응대 프로세스를 설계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Voicebot 도입에 필요한 세부 사항들은 뒷장에서 하나씩 좀 더 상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voicebot 도입을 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음성인식 엔진의 성능이 확보되어야 됩니다. 음성인식 엔진은 사람으로 치면 귀에 해당되는 엔진인데요. KT의 경우에는 음성인식에서만큼은 자신이 있었기 때문에 voicebot의 도입을 결정할 수 있었기도 합니다. KT는 전화망에 최적화된 음성인식 엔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음성 데이터가 저희 고객센터를 통해서 매일 36만 콜씩 쌓이고 있고, 그러한 데이터들을 AI 학습에 활용하기 때문에 콜센터용 음성 엔진의 성능은 국내에서 최고 수준이라고 저희 스스로 자부하고 있습니다. 또한 잡음에 강한 특성, 그리고 지명이라든지 인명, 사투리, 주소와 같은 일반적으로 인식하기 굉장히 어려운 분야에서도 탁월한 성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voice bot을 도입을 이제 검토하고 적용하는 단계에서 그 다음에 해야 될 일은 이제 전체적인 업무를 설계하는 일입니다. <clears throat> 저희 KT 고객센터의 경우는 크게 두 가지 업무에 voice bot을 적용을 했습니다. 첫 번째는 단순한 문의를 voice bot이 직접 처리하는 것입니다. 저희로 치면 인터넷 고장 접수라든지 요금 문의 확인 이런 것과 같은 단순한 문의는 인간 상담사에 연결을 하지 않고 AI가 직접 응대해서 업무를 완결적으로 처리합니다. 두 번째는 정확한 상담 그룹으로 홀을 연결하는 일입니다. 우리가 이제 고객센터를 이용하다 보면은 어떤 문의사항을 제시를 했을 때, 아, 해당 문의사항이 그거라고 한다면 해당 전문 상담사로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는 홀을 전환하는 경험을 자주 겪게 됩니다. 이는 컨택센터를 이용하는 고객 입장에서도 굉장히 불편한 요소이지만 기업 입장에서도 이 호 전환에 소요되는 시간이 어찌 보면 이제 비생산적이기 때문에 개선이 필요합니다. 저희 KT 경우에 36만 콜들을 매일 응대를 하고 있는데 그 중에 호 전환에 해당되는 부분이 수만 건에 달하게 됩니다. 그런 부분들을 voice bot을 적용을 해서 줄여낼 수 있다면 불필요한 호전환을 원천적으로 이렇게 없앨 수 있다면 생산성이 굉장히 높아지게 되기 때문에 두 번째 업무로 저희는 호전환 쪽에 전문 상담원으로 직접 연결해주는 그 호전환에 voice bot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중요한 요소는 변화관리입니다. 일단 변화관리는 모든 voice bot뿐만 아니라 모든 컨택센터 솔루션에 그리고 컨택센터 DX 노력에 공통적으로 적용되어야 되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일 것입니다. 운영 관리에서부터 상담 지식의 생성, 그리고 관리, 그리고 AI를 적용하는 단계에서의 상담사들의 의견을 반영하고, 그다음에 관리자들의 의견을 반영하고, 그 이후에 또 적용한 이후에는 상담 품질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고 관리하고, 또 관련된 사항들을 지속적으로 교육하는 등 전 과정에 있어서 상담사 그리고 컨택센터의 관리 인력이 함께 해나가야 합니다. 이렇게 이제 지속적인 변화 관리가 관련 인력의 직접 참여와 함께 이루어져야만 AI 솔루션 도입이 성공적으로 진행될 수 있습니다.
네, 기술적인 요소들을 추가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voicebot이 전체적으로 업무 처리를 완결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데이터 처리 기술, 그리고 알고리즘과 관련된 기술, 그리고 대화 프로세스의 설계가 아주 중요한 요소입니다. KT의 경우에도 이 세 가지 요소를 추가적으로 지속 고도화함으로써 voicebot의 업무 처리의 완결률을 끌어올릴 수 있었습니다. 양질의 데이터를 통한 학습, 그리고 머신 러닝, 룰을 종합해가지고 업무 처리에 최적화된 알고리즘을 설계하는 것은 굉장히 기본적인 요소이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voicebot의 경우는 사람을 대신해서 고객과 대화를 이어나가야 되기 때문에 이 대화 프로세스를 어떻게 설계하느냐, 이것이 앞선 데이터, 알고리즘 못지않게 어쩌면 그것보다도 훨씬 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사람과 인공지능 간의 대화에서는 대화 프로세스를 이제 고객이 말하는 의도, 그 의도에서 다양한 어떤 표현을 쓰느냐, 그리고 voicebot이 그 표현에 대해서 어떤 표현으로 또 응대를 하느냐, 그리고 답변의 순서, 그리고 질문의 순서를 어떻게 설계하느냐에 따라서 그 처리 완결률이 그게 좌지우지가 되고요. 그리고 voicebot이 고객의 말을 이해하지 못했을 때 어떤 경우에 되묻기를 해서 그 의도를 추가적으로 파악해낼 거냐, 그 되묻기의 횟수는 몇 번으로 할 거냐 등등의 일반적으로 사람의 대화처럼 자연스럽게 인공지능과 고객의 대화를 이어나가게 하기 위해서 그 대화 프로세스를 정말 잘 설계를 해야 하고요. 이 대화 프로세스가 데이터라든지 알고리즘보다도 어쩌면 그 전체적인 업무 처리 완결률에 미치는 영향이 더 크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네, 데이터 관련해서 추가로 좀 설명을 드리면 voicebot에서는 데이터의 증강 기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희 KT의 경우에 voicebot은 이전에 저희가 이제 AI 스피커 사업이 280만 기가지니 사업을 쭉 해오면서 운영한 경험에 비해서 이 voicebot을 하면서 하나 알게 된 사실이 기가지니에 대비했을 때 이 데이터량이 약 3배 정도 필요했습니다. 학습 데이터가. 그 이유는 사람들이 인공지능 스피커에 말할 때는 짧은 명령형으로 말을 하지만 voicebot에 말을 할 때는 그냥 사람한테 말을 하듯이 굉장히 자유로운 패턴으로 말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다양한 발화 패턴을 커버해내기 위해서는 AI 스피커보다는 훨씬 많은 데이터가 필요하고요. 그래서 voicebot이 이 사람들이 자유롭게 발화하는 것을 좀 더 잘 이해하도록 하기 위해서 기존의 상담 데이터를 저희는 이제 증강하는 기술을 활용해서 이제 학습 데이터로 추가해서 학습을 시켰고, 그리고 이제 일반적인 대화 영역에서의 데이터도 확보해서 추가적인 엔진 학습을 하는 것이 도움이 되었습니다.
네, voice bot 기술에 있어서 또 하나 중요한 것이 BARGIN이라고 하는 기술입니다. 사람처럼 자연스러운 대화를 위해서 굉장히 필수적인 기술인데요. 사람 간의 대화를 잘 생각해 보시면 사람 간의 대화에서는 상대방의 말을 끝까지 듣지 않고 중간에 이제 끼어들거나 중간에 말을 끊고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게 굉장히 자연스러운 대화 형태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인공지능과의 대화에서도 이렇게 서로 간의 대화가 겹쳤을 때 이를 매끄럽게 처리해낼 수 있는 기술이 BARGIN 기술입니다. voice bot이 답변하는 중에 들려오는 소리가 이제 사람이 고객이 의도를 가지고 한 말인지 아니면 단순한 소음인지를 구분해내는 것이 핵심인데요. 예를 들어서 이제 고객이 상담 중에 voice bot이 얘기를 하고 있는 중에 의도를 가지고 말을 했을 때 voice bot이 이제 말을 멈추고서 고객의 말에 귀를 기울여야 되는데, 단순한 소음에 반응해서 voice bot이 답변 중에 말을 끊게 된다면 자연스러운 형태의 대화가 될 수 없기 때문에 이 사람이 의도를 가지고 한 말인지 단순한 소음인지를 구분해내는 것이 핵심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앞서도 말씀드린 바 있듯이 사투리 또한 음성인식에 있어서 굉장히 어려운 영역인데요. 어떤 업무에 voice bot을 도입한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이 사투리를 수집해서 엔진에 반영을 해야 이 voice bot이 자연스러운 응대, 사투리까지 인식을 하면서 자연스러운 응대를 지속적으로 해나갈 수 있는 그런 체계가 필요합니다. 네, 지금까지 이제 컨택센터 DX에 필요한 AI 솔루션 기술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이제 아무리 좋은 기술, 그리고 아무리 좋은 솔루션도 단순히 도입하는 것만으로는 컨택센터 DX가 완성되지는 않습니다. 충분히 검증된 솔루션을 잘 선별하고 잘 도입을 하고 도입 이후에는 지속적인 운영 관리까지를 감안해야 합니다. 이런 전체적인 과정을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솔루션과 파트너를 선정하셔서 컨택센터 DX의 효과를 극대화하시기를 바랍니다. 저희 KT는 고객센터 DX를 지원해 드릴 수 있는 다양한 솔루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저희 AICC B2B 솔루션의 패키지들은 그 위에 화면 좌측 위에 보시는 그 솔루션 서비스, 그 실시간 batch STT부터 챗봇, 그 다음에 TA, QA와 같은 텍스트 분석 엔진 기반의 상담 평가 솔루션, 그리고 앞서 이제 좀 길게 설명드렸던 다양한 저희 KT 고객센터 내에서는 상담사분들께서 가장 좋아하시는 솔루션인 상담 어시스트, 그리고 목소리 인증, 그리고 자연스러운 그 음성 합성 기술인 Personalized TTS 솔루션, 그리고 voice bot, 그 다음에 마케팅 측면에서 고객센터에 도입을 했을 때 효과를 보실 수 있는 CSI 솔루션이 있습니다. 이것은 앞서 이제 상담 어시스트 엔진에도 적용이 되어서 활용되고 있는 건데요. 이거는 이제 상품을 추천하는 고객 데이터를 분석해서 상품을 추천해 드리는 그런 솔루션입니다. 그리고 기본적인 지식관리 솔루션인 AIKMS 솔루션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 솔루션들이 국내 최대 규모인 저희 이제 KT 자체 고객센터에도 다 적용이 되어 있고, 이런 고객센터를 통해서 충분히 검증이 되어서 그 성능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저희 KT는 다양한 기업의 컨택센터를 위탁 운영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위탁 운영을 통해서 쌓은 다양한 경험과 노하우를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KT 솔루션을 많은 관심과 가지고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컨택센터 DX를 위한 AI 솔루션 도입을 검토 중인 기업, 그리고 저희 KT와 함께 AI 컨택센터 사업을 함께 하고자 하는 기업이 있으시다면 아래 제 이메일 주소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긴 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